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상화폐 자동매매를 주제로 프로젝트 진행한 최민기, 조영일조입니다. 저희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됩니다. 먼저 개요 말씀드리고 알고리즘, 그리고 매매 전략, 사용 머신러닝 모델, 그리고 실제 구동, 이미지까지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목표입니다. 시중에 공개된 수많은 자동매매 프로젝트에서 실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매매 전략이 있는지에 대해서 검증이 어려운 사실에 착안하여 음, 해당 전략들을 테스트해보고 또 실제 매매에 사용 가능한 모델을 뽑아 수익을 창출하는 것을 목표로 만들었습니다. 저희 제공 기능은 매매 전략에 대한 과거 데이터 기반 테스트, 그리고 실제 매매가 이루어지는 환경에서 실시간 데이터에 대한 매매 테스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매매에 연결하여 매매하는 것까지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알고리즘입니다. 음, 저희는 일단 바이낸스 거래소의 에이피아이를 이용하였고요. 이용하여 이제 과거 데이터를 가져와서 과거 데이터를 통해 이제 네, 머신러닝 모델을 이용하여 그 각 전략들의 파라미터를 최적화했고요. 그리고 이 최적화된 것을 실시간 데이터로 이제 테스트를 돌려서 검증하였습니다. 이제 실시간 데이터 테스트의 경우에는 네, 평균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라이브 환경에서 테스트했고요. 그리고 이를 통해서 괜찮은 모델들을 실제 매매에 이용하여 네, 구동 중에 있습니다. 매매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중에 많은 전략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저희가 지향하는 목표점인 최소한의 리스크를 가지고 꾸준히 사용할 수 있는 전략을 찾던 중에 네, backtesting 결과가 가장 잘 나온 매매 전략이었습니다. 해당 이 전략은 envelope 지수라는 이제 볼린저 밴드 계열을 이용하여 매매하는 전략인데, 네, 그 사진 이미지와 보다시피 빨간색 선에 닿으면 매수, 그리고 초록색 선에 닿으면 매도를 하는 식의 전략입니다. 사용 머신러닝 모델은 Bayesian 최적화를 사용했습니다. Bayesian 최적화를 사용한 이유는 일단 주식시장 데이터가 노이즈가 매우 많은데 이 노이즈에 매우 강하고 또 이 사전 지식 업데이트가 가능해서 새로운 라이브 데이터가 계속 들어올 때마다 업데이트 해줄 수 있다면, 있으면서 마지막으로 이 매매 모델은 local minima 문제가 매우 심각한데 과적합 방지에 대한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다 생각하여 저희는 Bayesian 최적화를 사용하였습니다. 네, 실제 모델은 지금 네, 아마존 이씨투에서 진행하고 있고요. 어, 일단 저희가 그 이미지상으로는 이제 frontend가 사실 매매 전략을 구동하는 데에서는 중요하지 않아가지고 frontend는 따로 구성하지 않았고, 그리고 매매 화면의 경우에는 어, 화면과 같이 이제 매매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로그가 찍히며 또 현재 어느 정도 수익률이 쌓였는지 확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전략의 경우에는 이제 라이브 환경 테스팅을 마쳤고 지금 현재 화면은 이제 실제 매매가 진행되는 모습입니다. 저희는 십일월 오일경부터 현재 십일월 십칠일까지 약 십이 일 정도 구동하였으며, 지금 구동 중에 화면에 보이다시피 이제 오 점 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또 승률은 오십일 퍼센트, 그리고 일평균 매매수는 약 칠 회 정도로 네, 지금 데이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데이터는 이제 저희가 라이브 환경 테스팅 했을 때와 거의 동일한 수치로 진행이 되고 있고, 네, 그래서 실제 수익이 나는 모델을 구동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